샬롬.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교회가 반드시 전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또 그때에 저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교회가 반드시 전해야 할 것은 복음이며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는 성전 시대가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상에 세우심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복음은 세상과 교회를 구원하고 있으며 구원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게 할 것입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 수 있도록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들 안에 있던 영원한 생명은 소멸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과 인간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창조함을 받았지만 마귀의 미혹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그 후로 마귀는 인간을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인간을 지배하게 되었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가졌던 아담과 하와가 사망으로 인하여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잃어버렸던 영원한 생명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사람의 노력이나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께 영생을 받은 것이 아담의 노력이나 돈으로 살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인류의 조상 아담을 흙으로 빚어 만드신 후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곧 그가 하나님의 생기로 말미암아 영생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사람으로 아담은 에덴 동산으로 들어가 뱀의 미혹에 의하여 하나님의 호흡 곧 영생을 잃어버리고 세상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조상 아담이 쫓겨난 세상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담 속에 들어간 하나님의 생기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고 하신 말씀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생을 잃어버린 인류에게 한 가지 조건을 제시하고 그 조건을 갖춘 자들에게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은 회개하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구원에 이르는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것들을 곁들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복음을 값없이 주셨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에 기록하여 보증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교회의 강단에서 전해지고 있는 설교들이 과연 구원에 이르는 복음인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에 이르는 복음이 너무나 많이 변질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간단하고도 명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에서 영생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지옥에서 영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조건에는 십일조나 헌금이나 봉사나 전도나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조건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에 이르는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사람들에 대하여 반드시 보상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강도가 십일조를 하였습니까? 구제 헌금을, 건축 헌금을, 절기 헌금을, 감사 헌금을 그가 어디에 하였습니까? 그가 남을 위하여 봉사를 하고 이웃을 위하여 희생을 하였습니까? 그는 강도였습니다. 그런 그가 낙원으로 최초로 구원을 받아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계실 때 구원의 조건에 의하여 구원받은 사람을 샘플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구원받은 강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과 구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교회가 세상의 한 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도덕적인 기준에 맞춰지고 세상의 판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의 강단에서 구원에 이르는 진리가 흘러나오느냐 아니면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비진리가 나오느냐에 따라 판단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교회가 더 많이 사회적 관심을 가지고 있느냐, 어느 교회가 더 많이 구제를 했느냐, 어느 교회가 더 많이 지역사회를 위하여 봉사를 했느냐가 오늘날 교회의 기준점이 되고 있으며 목사들의 청렴 결백함이 목회의 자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는 마귀의 계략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교회에 대하여 더 많은 것들을 요구할 것이고 목회자들에게 더 많은 도덕적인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관점은 세상의 관점과 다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신성국가 이스라엘 나라 최초의 왕이었던 다윗의 죄는 세상적으로 마땅히 비난받고 지금 세상의 법정에서는 최고형을 받았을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말은 목회자가 세상적으로 타락하고 비난받을 일을 해도 괜찮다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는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를 제자들이 보고 분노하였습니다. 그 비싼 향유를 괜히 허비하였다는 것이지요. 그것을 팔으면, 그것을 팔아서 돈으로 바꾸면 가난한 자들에게 보금자리를 지어줄 수도 있고 얼마간의 식사도 해결할 수 있었을 것인데 그 비싼 향유를 머리에 부어 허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자의 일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히려 제자들에게 향유를 부은 여자를 괴롭게 하지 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조금 있으면 떠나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의 논리대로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행동은 잘못된 것이며 제자들의 말은 옳은 말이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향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면 그 가난한 자들이 얼마나 배고픔에서 벗어났겠느냐는 것은 세상의 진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는 세상의 진리와는 다릅니다. 그런데 목회자를 세상의 도덕적 기준에 올려놓고 어느 목사는 참목사이고 어느 목사는 사이비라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세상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목사가 참목사냐 사이비냐는 구원의 진리를 전하느냐 전하지 못하느냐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전해야 하는 것은 구원에 이르는 진리이며 그 진리는 은혜시대의 진리와 환란시대의 진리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님은 은혜시대의 진리로 천국 복음을 세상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의 진리는 세상을 구원하는 진리이며 천국 복음으로 얻는 구원은 낙원으로 가는 영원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은혜시대 교회의 본질이며 사명입니다. 그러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교회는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은혜 시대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노아에게 백이십 년의 기간을 주셨습니다. 그 기간이 세상이 구원을 받는 기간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백이십 년이 지나고 나면 세상이 구원을 받는 기간이 끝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천국 복음으로 구원을 받는 기간은 정해져 있으며 그 기간이 지나면 세상의 구원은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정이 아니라 현실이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실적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를 추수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이른 다음 하나님은 교회를 추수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추수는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가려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다른 표현으로 알곡의 추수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구원도 세상의 구원처럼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소리와 함께 교회의 구원은 끝나고 혼인집의 문은 닫힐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목사의 사명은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맡은 양떼들에게 때를 따라 양식을 공급하는 목사들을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사들이 때를 따라 양식을 공급하지 못하면 양떼들이 굶어 죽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양떼들은 때를 따라 꿀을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철지난 말라 비틀어진 양식으로는 영양실조에 걸립니다. 그리고 영양실조에 걸린 양들은 죽습니다.
하나님은 목사들을 양떼들을 살리라고 세우셨는데 그 맡은 양떼들을 죽인다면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으실 것 같습니까? 반드시 그 죄를 물으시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들이 비난을 받아야 하는 가장 큰 잘못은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전하지 못하여 맡은 양떼들을 죽일 때입니다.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진리가 아닌 다른 것을 전하는 것은 사기이며 살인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대적인 구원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전하면 그 교회에 나가는 성도들의 구원은 집단적으로 허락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기까지 제사장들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나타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전하고 난 이후에는 제사장들이 전하는 율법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비진리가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으로 인하여 성전을 맡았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그 사명이 끝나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알지 못하던 예수님 당시 성전을 맡았던 사람들은 어떠하였습니까? 오히려 세례 요한과 예수님께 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님도 죽이고 세례 요한도 죽이는 자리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저들이 제사장들을 비롯한 성전을 맡았던 사람들이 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죽였습니까? 자기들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진리였는데 세례 요한이 전하는 것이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는 것은 진리가 아니라는 것으로 인하여 저들은 죄책감 없이 죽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시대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알지 못하면 본인은 물론 그 맡은 사람들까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복음은 율법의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낙원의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네온의 등불은 천국 복음의 문을 닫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인집 문을 열을 때는 낙원의 문이 닫힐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복음은 낙원으로 가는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예언의 등불은 혼인집 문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혼인집 문이 열릴 때는 낙원의 문은 닫히는 것이며 예언의 등불을 켤 때에는 그 이전의 등불이었던 천국 복음의 등불은 꺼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는 소리가 들리기 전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준비한 별도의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밤중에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진리가 없는 그 밤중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는 초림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모든 영향력을 발휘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는 한밤중입니다. 캄캄한 밤중입니다. 오밤중입니다. 무엇을 전해야 할지도 모르고 이리떼들이 울타리를 넘어 양들을 물어가는데도 파수꾼된 목자는 눈만 멀뚱멀뚱 뜨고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그저 문 앞에 누구누구는 들어오지 말라고 써붙여 놓는 것이, 예를 들어 이리떼는 이 문으로 들어오지 마십시오 하고 써붙여 놓는 것이 전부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천지의 출입을 금지한다는 에이포 용지 쪼가리 하나가 그들을 막을 수 있습니까? 문제는 양떼들에게 신선한 꼴을 먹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리떼에게 맡은 양떼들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때를 따라 양식을 먹여야 하는 것이지, 현관문 앞에 신천지 출입금지라고 써붙여 놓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맨날 젖이나 먹이고 있으면서 단단한 식물을 흉내내는 이리떼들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의 미혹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엉뚱한 것을 전하는 것이 사람의 말이며 미혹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전하고 있는데도 성전에서는 율법을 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제사장들이요. 그것이 바로 사람의 말이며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세례 요한이 전하는 것이 진리였기 때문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리, 낙원으로 가는 진리였기 때문입니다. 그 때문에 율법의 제사가 율법을 전하는 것이 불법이며 그것이 미혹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 성전을 맡았던 제사장들의 말은 사람의 미혹이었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세례 요한의 말은 구원에 이르는 진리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마지막 세대들에게 깨어 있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깨어 있어야 될 말씀은 바로 예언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언의 말씀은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이 등에 불을 밝힌 예언의 등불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